최첨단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고사양 미니 피씨를 주목하세요. 강력한 NVIDIA RTX 사천칠십 시리즈 그래픽카드와 육십사 기가바이트 디디알파이브 메모리로 초고화질 그래픽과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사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접근과 저장이 가능하며 네 개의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지원해 몰입감 넘치는 멀티모니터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eight K 광학 출력으로 선명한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최신 인텔 아이 나인 일사구공공에프 또는 아이 세븐 천사백칠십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최상의 성능을 원하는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